캐리어 얘기를 좀 저 다리 앞까지는 나가야 될 것 같아서.
그러면 캐리어는 만약에 들고 오시면 순번대로 가면 되, 될까요?
그렇게 하시죠.
그치.
네.
네,
오는 길이 험난해서 지금 미리 지금 얘기해야 돼요.
영숙님 이제 오시겠네요.
네, 그렇다면.
아, 오시다.
오시나 보다.
진짜.
궁금하네.
아우, 떨려. 뭐라고 떨리지?
안동까지 직접 운전해서 오셨어요.
네, 영숙 씨. 와우! 와우, 옆모습 와우! 진주 귀걸이 wow! Pearl baby. 와! 어, 야, 너무 가냘프신데?
응. 야, 실크 실크.
왜요? 왜? 왜? 왜?
방향을 모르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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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런 거 무서워하시는 분 많아요.
왜? 왜?
옆에 물 있고 하니까 무서우신 분 많아요.
어, 무서워.
아, 그러네. 뛰어오시네. 어? 무서워서?
어, 어, 우시는 거야?
왜? 왜? 어떡해? 무슨 일이야?
제가 물을 좀 많이 무서워해요.
아, 있잖아.
근데 이렇게 잔잔한 물을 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저 건너오는 다리 물이 막 소리랑 물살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미안해요, 영숙 씨. 몰랐네요. 아, 그렇지, 그, 그럴 수 있어.
그래가지고 저 중간에서 조금 울었어요.
아, 그럴 수 있어.
<laughs> 맞아. 물을 많이 무서워해요. 물 공포증이 있어요. 시급했어.
아, 우리 영숙 씨가.
아, 저것도 근데 인연이다. 저기서 처음 만나.
놀래라.
안녕하세요. 마중 나왔습니다. 저 출연자 영수예요. 아, 네. 되게 멀죠, 길이.
근데 지금 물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지금 정신이 혼미하거든, 지금.
이미 겁에 질린 상태.
저기 계단 더 높은 데 있어요.
아, 저 위에.
네, 더 심, 심한 데가 있어서.
아, 괜찮아요. 물이 아니면 괜찮아요.
멈추셔가지고 약간 예, 공포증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아. 아, 네.
그죠? 괜찮으세요 지금?
아, 너무 야 이쁘시다.
괜찮아요.
어머, 앞모습도 돌싱이시라고요?
계단 앞에 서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예쁜데.
어, 경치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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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계단이에요?
저 끝까지 올라가요.
계단 공포증도 있으신가?
아, 설마.
아, 계단은 괜찮아요.
너무 높아서.
뒤에 대영수 씨가 좀 이렇게.
근데 내려갈 때도 이 계단으로 내려가요?
네. 길이 이거 하나예요.
아, 그렇구나.
다 왔습니다. 조금만 힘내세요. 저쪽 가셔서 이름표 떼시고 이쪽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조심하시고.
어? 형철 봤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어, 뭐야, 상철 씨 마음에
어, 상철이.
그냥 오시면
어, 걸렸어. 아, 키친에 들어갔어. 그래서 상철이가 키친에 들어갔구나.
쏙 들었어.
음.
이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웃는 모습도.
저희 이름은 일단 한 번에 다 보여드리는 걸로.
네.
네.
작성하시죠.
아, 왜 뛰었는지 물어보셨어요, 혹시?
아, 물이 무서워서.
물이 무서워서.
저... 저...
네.
왜요?
왜요?
왜, 왜, 왜?
열심히 살았고 열심히 살아왔고 아... 네. 참 이렇게 바닥을 치니까 바닥 지하 지하로 떨어져 버린 기분이었어요.
아, 뭐 큰일 있었나 본데? 음. 울지 마요.
추우세요?
아니요.
떨려?
네.
아, 너무 그 동양적 미가 너무
긴장 좀 푸세요.
그래,
저 음료수도 좀 마시고.
있으시다.
단아하죠.
근데 되게 화끈하게 연애하시고 화끈하게 결혼하시고 화끈하게 애 낳으시고 막 이러셨네.
화끈하게?
왜요?
<laughs> 뭐 이렇게 빨라요?
처음 언니랑 술 먹는 자리에서, 친언니랑 술 먹는 자리에서 만나서 그러다가 연락이 좀 뜸해져서 그냥 그런가 보다 이렇게 넘기려는데
라이트하게 연락하고 지내다가
어, 성탄 전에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그래서 만나게 돼서 이제 사귀게 됐죠. 그냥 딱 한 번 이제 합궁을 하게 됐는데 애기가 생긴 거예요.
어머.
합궁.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그렇게 좋으면 결혼하고 같이 살다가
음. 음.
아.
아기를 만들어라 이랬는데 이제 어차피 누구랑 결혼을 해도 아기는 생길 건데 사실은 결혼이라는 것보다는 그냥 저 닮은 아기 하나는 꼭 낳고 싶었었어요.
음.
사실 너무 고대해서
음.
왜?
왜?
그동안에 살아온 게
얼마나 또 고생을 하면서 살아오셨길래.
어. 결혼은 사실 생각도 안 했었고 누가 이렇게 고생 많고 보잘것없는 나랑 결혼을 하겠냐 그런 거 생각을 해서 엄마 뭐 형제 자매 뭐 가족 등 돌리고 연을 끊고 결혼식을 올리고 낳고 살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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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 연을 끊었다고?
아, 뭔가
그렇게 지옥같이 끊임없었을 때도 그래도 아기를 위해서 가정을 지켜야 됐으니까
음.
그냥 제가 좀 깡이 있으니까 악발이니까 참았죠.
음. 음. 음.
아기를 지켜야 되니까.
그렇죠. 예.
진짜.
기본적으로 강인하신 분이에요.
너무, 너무, 너무 멋있으시다.
예, 악발이니까 본인 얘기대로 깡이 있고 악발이니까.
근데 그러면은 겁날 수도 있잖아요. 다른 사람 또 누군가 만난다는 걸.
뭐 사실은 겁이 안 난다면 거짓말이죠.
그치.
옛날 생각도 솔직히 나고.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계속 그 어떤 빈방 안에 혼자 있으면 평생 그렇게 빈방 안에 고독사로 늙어 죽겠죠.
음. 음. 음.
한 번은 두드리고 한 번은 뛰어넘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음. 어떤 남자 만나고 싶어요?
인간된 남자, 인간성.
음.
인간성.
음.
어.
나이 차이 상관없고 저는 할아버지가 좋아해줘도 뭐 생각해봅니다. <laughs> 어, 진짜 제가 뭐 산전수전 이제 공중전까지 겪었는데 더 이상은 뭐 솔직히 뭐 귀신도 안 무섭고
음.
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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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을 경험했기 때문에 자기는 내 아이와 나를 잘 이렇게 배려해주고 챙겨줄 수 있는 그런 선한 남자를 만나고 싶다.
아우, 진짜. 아, 정말 정말. 지킬 수 있는 사람.
잘 오셨어요.
똥도 예쁜 내 새끼 제 새끼 딱 있어가지고 이제는 뭐, 뭐 여자 이전에 또 엄마 뭐 두렵거나 무섭거나 뭐, 뭐 내 팔자가 그래도 뭐 이래 예쁜 새끼 있는데 뭐 그럴 거 없어요 전 이제.
음. 음.
어머 어머 이 사람 쌍꺼풀 없네.
어, 있구나, 찾았구나.
어, 이 사람 가까워보니까 괜찮다.
이제 지금은 언니. 전 나이만 주눅들지 나이 빼고는 다 믿을 수 있어요. 전 장기도 있으니까.
답답다. 진짜 허파 디비지네. 아,
아 귀찮네. 아 구질구질해. 내가 여, <laughs> 여기서 지금 뭐하지?
또 다른, 다른 남자가 또 있나 본데?
뭐야.
아주 제대로 즐기셨구만 아주 그냥.
아, 너무 좋다.
자, 우리 정숙 씨. 와.
와, 뭐야? 왜 이렇게 크셔?
워킹 모델입니?
이야.
모델입니?
네?
와우. 와우.
오.
저기 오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또 한 분.
어? 전 천천히 갔다 오겠습니다. 다녀오세요.
네.
자, 우리 너드미 영호 씨.
아이고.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영호입니다.
네?
영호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영숙이겠네요.
아, 그거는 가시면 아시지 않을까 싶은데. 아, 천천히 올라가시죠.
자, 네, 가시죠.
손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천천히.
아니, 안 돼요, 아직.
아니, 돌싱인데. 나 같으면
아직 안 돼. 그래도 돌싱이라고 그래도
내려오시는 것도
어깨나 팔꿈치 정도 돼.
아직 첫 만남이잖아요.
아니, 그냥.
어, 살짝 추웠는데 굉장히 따뜻해지고 좋네요.
여기요. 아, 너무. 어, 저, 저쪽.
안녕하세요.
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근데 다들 너무 예쁘시고.
어. 단아하시고 이분도 단아하셔. 영철 씨하고 지금 뭔가 좀 이, 이 기럭지라든가.
정숙입니다.
네, 약간 스타일이 좀 어울리긴 해.
네, 안녕하세요.
그래, 우리 정숙 씨가.
정숙님.
안녕하세요.
이름 이제 외운다.
첫 만남의 스캔이 이루어지는 거죠.
다들 이쁘시네요.
정숙.
살을 좀 더 빼고 올 걸 그랬어요.
웃는 거 진짜 예쁘시다.
네?
웃는 거 너무 예쁘시다.
아니에요. 저보다 더 예쁘신데. 서울 분이신가요?
밝게 비밀이랍니다.
아, 맞다 맞다. 말하면 안 되지. 아, 지금.
저 외계인입니다.
나중에 공개될 때 나눠요.
정숙하게 있다가.
어, 진짜. 어, 오.
아우, 예쁘시다.
괜찮은데요?
이름 따라가야죠.
괜찮다.
되게 어려 보이시는 편.
감사합니다.
같기는 하죠.
어, 동안이세요?
지금 올해 나이가 서른여덟.
서른여덟입니다. 네.
아, 누나, 누나야, 누나.
동안이시네. 어, 누나야?
예.
동안이네.
아, 동안이셔요.
결혼을 언제 하신 거예요?
서른하나에 했다가 네.
네.
돌아온 것도 서른
아이고, 빨리 돌아오셨구나.
아, 그러면 결혼 생활이 그렇게 길진 않으셨네요.
네. 실제 결혼 생활은 얼마 안 했고요.
음, 그럼 아이도 당연히
없어요.
그렇죠. 워낙 결혼 생활이 짧았어서.
어떤 게 제일 힘드셨어요?
어, 제가 만든 편견에 제가 좀 갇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막 성공적인 삶을 살아온 건 아니에요. 막 누구처럼 엘리트 코스를 갈 거야 이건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하고 싶었던 걸 못했던 적도 없이 살아왔는데 결혼까지 평탄하게 갔는데 이혼을 하니까 어?
한 번에 이제 큰 데미지가 오는 거죠.
난 이제 실패한 인생인가? 이런 생각에 좀 많이 사로잡혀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깰 때까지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쫙 계속 그 잘 지내다가 한 번 저렇게 오면은 데미지가 크게 와요. 그러니까 현타가 너무 크게 오는 거지. 늘 평탄하게 갔는데.
이거 뭐 자격증도 있고 그런 거예요? 프리다이빙도?
네, 프리다이빙도 자격증이 있습니다.
어, 갖고 계세요?
네. 뭐 거기 적힌 대로 골프, 스쿠버, 뭐 네, 운동은 다 좋아합니다.
운동을 좋아하시네요. 음.
아.
와.
골프도 하시고.
피지컬이 좋아서 모델도 하시고 하시는구나.
어,
우와.
그럼 뭔가 저도 액티비티 이런 거 다 좋아하는데 같이 하고 싶은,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랑 좀 같이 함께 하고 싶어서.
자, 과연 우리 정숙 씨는 안동에서 어, 러브 다이빙을 할 수 있을지. 자, 이제 순자 씨입니다.
순자 씨.
자, 순자. 귀엽다.
와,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니에요? 너무 어리실 것 같은데?
와.
어머.
어머.
애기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멀죠?
엄청요.
네.
캐리어 안 무거웠어요?
무거웠죠. 저 캐리어 들고 올라가고서 숨이 막혀가지고 한동안 말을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요. 이 생... 생각만 해도
너무 너무 상큼 발랄하시다.
아.
약간 귀엽다.
되게 싱그럽다. <laughs> 걸어오신 게 되게 싱그러우시네.
어, 끝이 안 보이네요.
네. 아, 약간 그 캐리어 들고 올라가는 거.
전혀 돌싱인지 모르겠다.
네. 야, 내가 볼 때 일단 애, 애긴 없을 것 같아.
아, 힘들어.
순자님이시네.
아, 예상했어요.
다들 젊으신데?
다, 다
다들 이십 대 같으신 여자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웃상 너무 좋아.
이게 밝아서 그래.
어.
사람이 밝으니까 저런.
안녕하세요.
아유. 야, 우리 조진욱 씨 지금 바쁩니다.
아, 영철 또 보내. 어.
이거, 이거 어떻게 떼나요?
저 누, 저 누가 잡아줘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너무 높아, 너무 높아.
한번 갔다 오세요.
아, 뛰어가요.
아.
아, 감사합니다. 키가, 키가 작아가지고. 감사합니다.
포켓걸 같다, 포켓걸.
어.
너무 귀여우시다.
너무 작다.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피부도 너무 좋으시고 하얗고.
순자예요. 순자예요.
되게 발랄하시구나.
전 영숙이고요.
전 정숙입니다.
밝으실 것 같아서. 그죠?
지금 이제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 삼 개월 정도 됐어요.
에?
아.
삼 개월 만에요?
이게 어쨌든 제가 피해자인 입장인데 내가 피해자라고 슬퍼하고만 있을 순 없더라고요. 나도 빨리 행복해져야지. 그래가지고 여기에 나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왔는데 잘 온 것 같아요. <laughs> 네네네. 보란 듯이 잘 살 거라고. <laughs> 나의 존엄을 챙겨줄 거라고.
아니 또 무슨 사연이 있길래 삼 개월 만에 어떻게 헤어지시고?
아, 쌍꺼풀이 없는 거. 네, 쌍꺼풀이 없는 사람이 좋아요. 제가 무쌍이라서 그런가 뭔가 <laughs> 쌍꺼풀이 없는 사람한테 더 눈길이 가긴 해요. 어제는 게임했어요.
게임 뭐?
롤이요.
롤.
네, 그래서 좀 그건 있어요. 롤이나 골프를 하면은 롤은 플레이 이상이었으면 좋겠고 <laughs> 골프는 한 팔십에서 구십 타 정도는 쳤으면 좋겠다.
본인은 몇 타 치는데요?
백돌이요.
어.
<laughs> 그러니까 저를 좀 가르쳐줬으면.
아. 그 몇 살 때 결혼하셨던 거예요?
저 작년에요. 스물아홉에 어? 제가 사고 쳐가지고 시집을 갔어요.
음.
<laughs> 아기를 낳았으니까 스물여덟에 사실혼이 시작이 된 거죠.
음.
제가 전 남편한테 생활비를 안 받았거든요.
음.
그래서 아빠 카드 쓰고 그랬는데 이게 남자가 자꾸 돈 없다고 하니까 그래서 아, 없나 보다 하고 그냥 아빠 카드 <laughs> 빼서 쓴 거죠.
음.
그러니까 외할아버지가 우리 손주를 갖다가 다 먹이신 거네.
음.
어, 아빠가 해야 될 일을.
아, 근데 항상 뭔가 저는 아빠의 도움이 너무 당연했었어요, 진짜.
음. 음.
그냥 그게 감사 도움이라고 생각하기보단 그냥 내 삶의 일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게 너무 당연스럽게 생각을 했는데 그냥 결혼 생활하면 다 이렇게 사나 보다 하면서 살았거든요.
음. 음.
너무 어리고 또 모르니까.
음.
누구나 하는 첫 번째 결혼이니까.
음.
진짜 바보처럼 살았죠.
음.
아이는 그럼
제, 제가 키우고 있죠.
딸이에요?
네, 딸이에요.
아, 예쁘겠네.
엄청 예뻐요. <laughs> 진짜 딸 때문에 살아요.
음, 본인은 뭐 본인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어요 지금?
네. 저요? 저는 그냥 서른 살에 애 딸린 이혼녀? <laughs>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냥.
음, 음.
애 딸린 이혼녀가 돼가지고.
아니, 애가 있으면 행복한 거지 뭐.
아, 그쵸. 행복해요, 진짜.
음.
딸 생각하니까 뭔가 딸에 대한 미안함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도 저를 웃게 해준, <laughs> 행복하게 해준, 근데 너무 어릴 때 큰 상처를 준 것 같아가지고 생각하면 미안하고 딸 보면 행복한데 너무 나만 행복한가?
애한테?
내가 너무 이기적인가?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딸을 위해 아빠를 만들어주고 싶다 이런 말은 하고 싶지 않은데 그래도 제가 정말 사람을 만나가지고 딸한테 너무 큰 힘이 돼줄 수 있는 존재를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왔어요.